자, 업비트 그로스톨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 여러 알트코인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요. 현재 이 그로스톨코인 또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을 해주고 약 두 달여 만에 다시 한번 큰 상승 신호 강하게 주고 있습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꼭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번에는 꼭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꼭 실시간 대응을 해주셔야 수익률 또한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시 이 상승장이 나왔는데 아직도 초입 상황이고요. 미처 대응 못하신 분들, 아직도 들어가시지 못하신 분들, 지금 들어갈까 말까 고민이신 분들, 지금도 늦은 금액은 아니니까 잘 판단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에서는, 저희 소통방에서는 미리미리 타점을 잡고 실시간 대응을 해주었기 때문에 저희 잘 따라와 주신 분들 저번 상승장에서 크게 수익률 보고 나오신 상황이시고요. 지금 이 상승장 또한 같이 실시간으로 수익 잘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번만큼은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강조드리고 싶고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구월달 영상 이후부터 급등 코인들 계속 나올 것이다, 지금 돈 벌기 너무 좋은 시장이다 라면서 제가 계속 꼭 실시간 대응 해주셔라 라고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 보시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소통방에 미리 들어와 계셨던 분들은 최근 급등 코인들 전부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잘 보셨습니다. 지금 현재도 이 그로스톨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급등 예정인 코인들 모두 대기 중에 있으니까 제발 이러한 시장 놓치시지 마시고 저희 소통방 편안하게 무료로 들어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장은 꼭 실시간 대응을 해주셔야 수익 극대화 할 수 있다라는 건 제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꼭 저에게 연락 남겨주셔서 전문가와 무료 상담 진행 후에 본인에게 맞는 투자법도 안내 받으시고 전문가들이 잡아주는 타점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실시간으로 대응 받아보시면서 수익 또한 극대화해보시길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시월 삼일 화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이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 코인은 룸네트워크를 추천드리면서 백육십오 원 이하의 매수, 육백십 원의 매도, 비중은 오십 퍼센트를 추천드렸고요. 이렇게 매수 근거를 이어서 보시게 되면 이전 고점을 뚫는 상방 이탈을 하였고 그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삼팔이 부근에서 매수하여 이전 최고점 이상을 목표로 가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짧은 단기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그 상승에 대하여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부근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영 점 삼팔이 부근까지 내려오고 지지를 받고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시월 삼일에 이때 딱 문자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시월 사일 바로 부근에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 줬는데 이전 역대 최고점 사백팔십 원을 뚫는 약 육백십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한번 크게 올라와 줄 거라 생각을 하였고 안전하게 이 가격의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삼백 퍼센트, 최대 삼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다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룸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현재 이렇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렇게까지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거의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그로스톨코인 수익 못 보신 분들, 이번에도 고민이신 분들 모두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반등 자리와 이렇게 큰 상승이 한번 나오기 전에 분명 이 차트에서 주는 신호가 있는데요. 그 신호는 여기서 말씀드릴 수 없는 점만 양해 부탁드리고 그 신호들을 실시간으로 파악을 하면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안내를 해드리고 실시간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냥 지금 이 영상에서 무작정 올라가니 그냥 여기 진입하세요와 같은 말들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냥 이 유튜브 영상이나 어떤 매스컴만 보시고 그냥 무작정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있으세요. 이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한 이 차트에서 그냥 무작정 올라간다고 들어가셨다가 매도 타이밍을 잡아보지 못하여서 그냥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으신데 절대 그러지 마시고 그냥 저희와 함께 저희 소통방에 먼저 들어오셔서 전문가와 상담 후에 실시간으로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나오시는 거 반복하시면서 수익률 또한 정말 극대화해 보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저희가 잡아주는 타점만 잡아보시고요. 그냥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수익 보시고 나서 지금 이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 저희 소통방 그냥 편안하게 입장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